십오 세기 말 여진족은 빈번히 조선 북방 국경을 침범하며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특히 천사백구십 년대에는 압록강 일대의 마을들이 집중적으로 공격받으며 주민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에는 여진족이 강을 건너와 민가를 불태우고 곡식을 약탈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죠. 이는 명나라와의 복잡한 관계 속에서 조선이 독자적 대응을 모색해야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사백구십일 년 세조는 비변사 회의를 소집해 여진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여진 정벌론을 주장하는 강경파와 회유 정책을 지지하는 온건파가 첨예하게 대립했으나 결국 오천 명의 군사를 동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특히 신숙주는 여진은 기병이 강하니 산악지형을 이용해야 한다는 전략을 제시했죠. 이때 마련된 군량미 이만 석과 화약 오백 근은 이후 전쟁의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일월 조선군은 얼어붙은 압록강을 건너 여진족의 주요 거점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하게 여진 궁수들의 매복에 걸려 삼백여 명의 사상자를 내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조선군은 신무기인 비격진천뢰를 처음 사용했으나 추운 날씨로 인해 삼십 퍼센트만이 제대로 작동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실패는 조선이 전술을 재검토하는 계기가 되었죠. 삼 년간의 전쟁으로 조선은 천이백 명의 군사와 삼만 명의 민간인 희생자를 냈습니다. 특히 천사백구십사 년의 혹한은 양측에 치명적이었는데 조선 왕조실록에는 군마가 꽁꽁 얼어 죽어 군량 수송이 끊겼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진족도 여덟 개 주요 부족 중 세 개가 괴멸 상태에 이르렀으나 오히려 잔여 부족들은 더욱 단결하여 조선에 대한 공세를 강화했습니다. 천사백구십오 년 명나라 홍치제는 사신을 파견해 양측의 휴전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조선은 명의번국 환고으로서 지나친 군사 행동을 자제해야 한다는 내용이 논란이 되었죠. 흥미롭게도 여진 대표 올적합은 명조정에 조선이 먼저 국경을 침범했다는 거짓 보고를 했습니다. 이에 조선은 십 년분의 국경 기록을 제시하며 명나라의 신뢰를 얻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천사백구십육 년 봄 조선군은 개선된 전술로 여진의 중심지 우디허를 기습했습니다. 이번에는 화차 이십 대를 동원해 여진의 목책 진지를 불태웠고, 특히 김종서 장군이 이끈 기병대가 여진 족장 올적합을 생포하는 결정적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전투에서 여진족은 천오백 명의 전사자를 내고 주요 저장고를 잃으며 전력의 육십 퍼센트를 상실했습니다. 조선군의 피해는 이백여 명에 불과했죠. 천사백구십칠 년 오월 양측은 명나라의 감독 아래 평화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조선은 여진족에게 연해 백리 이내 거주 금지를 요구했고, 여진족은 공식적으로 조선에 조공을 바친다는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비밀 조항으로 조선은 매년 철 일만 근과 쌀 오천 석을 지원하기로 했죠. 이 협정은 표면적 평화를 가져왔으나 양측 모두 이를 임시적 조치로 여기며 재무장을 계속했습니다. 이 전쟁 이후 조선은 천오백 년까지 북방에 열두 개의 새로운 진보를 건설했습니다. 특히 육진 지역의 방어 체계가 강화되면서 이후 오십 년간 큰 규모의 침략이 없었죠. 반면 여진족은 내부 분열이 가속화되었는데 훗날 누르하치가 등장할 때까지 통일된 세력을 형성하지 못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전쟁은 조선 화포 기술의 발전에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훈련도감의 창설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